고점 뚫어 날라가자 날라가자 골라 잡아 골라 잡아 날라가자 날라가자. 시브레. 여기서 쉐보레가 나와버리네. 와. 자, 안녕하세요 아담 패밀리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올해도 정말 열흘도 안 남았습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또 한 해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친구한테 송년회 참석 체크 전화가 왔는데요. 통화를 하다 보니까 작년에 했던 송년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 년이 지났더라고요. 결국 다들 바쁘다는 이유로 올해는 그냥 넘기기로 하고 신년회 하자 이렇게 얘기는 했지만 그 신년회조차 열릴 수 있을지 아직 모르겠습니다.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다 보니까 친구가 싫어서가 아니라 각자 자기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느라 자연스럽게 시간이 흘러가더라고요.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친구를 자주 못 만나는 건 아쉽지만 그래도 저는 매일같이 만나는 사람이 있구나. 바로 같은 차트 보고 같이 웃고 같이 고민하는 아담 패밀리 여러분들입니다. 연말이 다가올수록 이렇게 함께할 수 있다는 게 더 고맙게 느껴집니다. 올해도 끝까지 잘 마무리하고 다가오는 새해에는 지금보다 조금 더 여유있고 조금 더 웃을 수 있는 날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남은 연말도 우리 같이 천천히 잘 보내봅시다. 지금 유튜브가 자체 오류로 약 한 이십 초 정도 느리게 여러분들께 송출이 된다고 합니다. 저도 저번 주에 왜 그렇나 했더니 이게 정확히 이유를 알았어요. 유튜브 자체의 문제이니 어, 여러분들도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유튜브 평소에 보실 때 어느 정도 delay가 걸렸죠?
이 초 걸렸어요.
이 초 정도 걸리는데 지금 한 이십 초 정도 걸리고 있어요. 이 초, 유명한 이 초가 있죠. 영화 고지전에서 총 딱 쏘고 나면은 이 초 뒤에 사람의 비명소리가 들린다. 그래서 이 초라고 되게 유명한 그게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이 초다! 엎드려!
제 친구 중엔 이 초는 아니고 삼 초라고 있거든요. 삼 초도 생각이 나요.
어우, 야한 친구네 삼촌 타고.
그쵸? 예, 야한 친구예요. 그래도 대단하죠. 우사인 볼트보다 빠르잖아요. 우사인 볼트가 구 초인데 삼 초에 끝을 내는 대단한 친구가 생각이 갑자기 났습니다.
아담님 대답 좀 해주세용 목표가 어디시냐구용.
자, 일봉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방송 시작하자마자 여기에 줄 하나 딱 그어놨죠. 이것만 바라보고 계속해서 매수뷰만 보고 있습니다. 줄 그어진 가격대가 대략 이만 오천팔백칠십 부근인데요. 여기가 어디냐면요, 며칠 전부터 계속 얘기했던 악명 높은 저항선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뭐라고 말씀드렸냐? 일단 여기까지는 무난하게 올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고 출발했고요. 지금 매수 포지션 잡고 있는데 중간중간 누가 뭐라고 하든 부정적인 얘기가 나오든 저는 그냥 홀딩 중입니다. 자, 이제 본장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부터 중요한 건 딱 하나죠. 이 구간을 힘 빼지 않고 시원하게 뚫어주느냐 아니면 또 튕기느냐. 만약 본장에서 이 가격대로 진입하게 되면요, 두 계약 중에 한 계약은 익절을 먼저 챙기고 한 계약은 어디까지 가나 조금 더 지켜보는 식으로 운영을 해보겠습니다. 자, 본장에서는요, 욕심 안 부리고 차트랑 같이 호흡하면서 가뿐하게 보겠습니다. 본장 삼 초, 이 초, 일 초 출발! 가자 가자 가자. 고점 뚫어 날라가자 날라가자. 골라 잡아 골라 잡아 날라가자 날라가자. 시브레. 여기서 쉐보레가 나와버리네. 와. 자, 스위칭합니다. 아, 더럽다. 두 개, 두 개, 네 개 갑니다. 자, 잠깐 매매하다가요, 차트 보니까 여기서 retest 개념 한번 짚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retest가 뭐냐면요, 말 그대로 어, 야, 너 진짜 뚫릴 수 있는 자리 맞아? 이거 한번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오늘 retest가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아까부터 계속 얘기했던 이만 오천팔백칠십 짜리, 아래로는 전일 종가입니다. 지금 차트를 보면요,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아직 결정 못하고 있습니다. 차트도 지금 눈치 보는 중이에요. 어, 본장 시작할 때만 해도 아, 이거 위쪽이 유리하겠네 이런 느낌이었는데 한 시간 정도 지나고 보니까 지금은 오히려 아래쪽을 먼저 테스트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retest 한번 딱 하고 나서 자, 여기까지는 확인했다 이러면서 차트가 가야 할 방향으로 방향을 확 꺾는 경우요. 그래서요, 지금은 어, 방향을 맞추려고 하기보다는 retest 개념을 머릿속에 넣어두고 차트가 어디를 찍고 움직이는지 보면서 계속 매매 이어가 보겠습니다. 급하게 결론 내리지 말고 차트가 말할 때까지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